암구호!
서울, 회답.
평양.
너 왜 혼자 보초를 서고 있는 거야?
분대장님께서 여기는 안전하다고 한 명이면 충분하다고 하셨습니다.
너 출신이 어디야?
남쪽 대구 출신입니다.
어, 대구. 너 여자친구도 대구에 있어.
어.
야, 잠깐 이리 와봐. 물어볼 게 있어.
아,
자, 앉아, 앉아. 아.
뭘 물어보시려는 겁니까? 저희 집안은 몇 대째 대구에 살고 있어서 아는 사람이 많습니다.
야, 너 소속 어디야?
옥강도 경비대입니다.
옥강도 경비대. 어, 어쩐지 이렇게 말랐다 했어. 지방 부대는 음식이 제대로 안 나와?
고기를 자주 못 먹을 뿐이지 괜찮습니다.
너 같은 체형이도 근이 들 수 있어? 야, 적을 때려 눕을 수나 있겠나?
어, 뒤에 따라오는 부대도 우리 사람입니까? 아, 대현님, 대현님 죄송합니다.
무는 말에나 대답하지 못하냐?
아, 죄송합니다.
장난이야, 장난.
너 괜찮아?